네, 월요일은 일 등 트레이더와 함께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랭보시스템 트레이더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트레이더님, 저희 해왕사신기가 시즌 원 그리고 시즌 투를 지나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스페셜까지 함께하고 있으면서 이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제는 좀 해외 선물을 알겠다라는 이야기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자, 오늘 강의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좀 인사와 함께 어떤 강의 준비하셨는지 살짝만 공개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랭보시스템입니다. 어, 지난번 그 첫 강의를 했었는데, 에, 오늘은 두 번째, 에, 결국은 오늘도, 어, 쉽게 수익 내는 방법, 가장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에, 진입 훈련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예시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네.
네, 지난주보다 멋진 모습으로 또 더 좋은 강의로 이 시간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 시간 놓쳐서는 안 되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도 해외 선물 퀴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잠시 후 나갈 퀴즈에 대한 답을 아시는 분은요. 문자 공일삼 삼삼육육 팔이팔팔 번으로 연락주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 열 분을 선정해서 랭보시스템 트레이더의 유료 방송 체험권을 선물해 드립니다. 자, 어디서도 못 듣는 얘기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퀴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더님 문제 주시죠.
<clears throat> 네, 에, 오늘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 강의도 했었고 오늘도 강의를 하는데, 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진입이다. 아, 그래서 우리가 종목을 공략할 때 종목의 방향성과 진입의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일 번 현재가, 이 번 당일 변폭의 중심선, 삼 번 이동평균선. 네, 여러분들 다 아실 건데, 예, 많이 응모하셔가지고, 예, 좋은 시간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네, 진입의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은 입니다. 문제가 쉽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오늘도 강의를 잘 들으면은 오늘 퀴즈에 대한 답 찾아볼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강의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강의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어, 오늘 이 강의입니다. 어, 지난번에 에, 중심선으로 수익 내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했습니다. 어, 실제로 지난, 어, 강의를 마치고 저희 회원이나, 어, 여러분들이 실제 지난주 흘렀던 종목들의 중심 대응을 했을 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에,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에, 그 개념입니다. 하지만 제가 주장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적용을 해서, 어, 실제, 에, 수익을 내야 된다라는 것이 제 강의의 초점입니다. 에, 오늘도, 어, 그런 맥락에서, 어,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이동평균선과, 에, 간단한 일목균형의 실전 활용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동평균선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어, 피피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형태든지 해선을 내 마음대로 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지론입니다. 어, 예, 지난번에 쭉 봤는데, 예, 나중에 설명하기라고, 예, 이, 예, 또 그 장면인데, 여러분들 여기 물결이 이동평균선입니다. 이게 파동이죠. 예, 이 파동, 이동평균선을 따라서 우리는 대단히 간단하게, 예, 수익을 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이 강의인데 이평선과 일목균형, 파동의 방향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 그림이 있습니다. 어, 예, 보면 이게 강이죠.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경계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어, 여러분들 지금도 매매를 하고 계실 텐데, 어떤 기준을 넘어섰을 때 반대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 안 된다. 예, 그래서 어떤 중심이나 기준은 하나의 사선이다. 최소한, 어, 해외 선물을 할 때 있어서, 어, 반대 포지션을 가지고 여기서 어떤 사람이 이쪽으로 강을 건널 때 여기서 갖고 있었던 포지션이나 여기서 갖고 있었던 자기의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이쪽으로 넘어가야지 새로운 세상에 자기가 마음대로 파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지션이라든가 기타 미련 뭐 여러 가지, 예, 그런 걸 가지고 이쪽으로 넘어간다? 예, 아웃입니다. 반대로 이쪽에서 강을 넘어서 이쪽으로 올 때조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는 이 선, 네, 이 선이 이동평균선일 수 있고 파동일 수도 있고 중심선일 수도 있고 어떠한 기준을 넘어설 때는 과감하게 방향을 바꾸는 유연성을 발휘해야 된다. 이것은 너무나 자명한 일인데 여전히 지켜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 이것은 해외 선물에 있어 최악이다 라는 것을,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예, 이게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걸 지켜야 된다. 알았죠? 새로운 세상은 새로운 포지션으로 가야지, 예, 기존의 포지션을 가지고 반대로 흘러간다? 이것은 정말 최악이다.
자, 여기 수많은 이평선이 소위 파동을 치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많은 파동 또는 선을 어떻게 조직화시키면서 진입하면서 수익을 내겠는가? 대단히 혼란스럽지만 오늘 여-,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시하고 싶은 것은 대단히 간단하고, 어, 제가 늘 얘기했지만, 예, 초등학생도 수익 낼 수 있는 바로 그 기준을 가지고 그냥 보이는 대로 해라 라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우리가 보통 파동을 보면은 여기 하늘도 있고 오늘 일목균형의 구름도 합니다. 이 구름 위에 이 영역도 있고 구름 아래 영역도 있고 저기 산 정상도 있고 이 밑에 이평선도 있고 수많은 어떤 삶의 파동이 있습니다. 이 각 기준을 넘어갈 때마다 나는 유연하게 변신을 해야 된다. 포지션 변신을 해야 된다. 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야만이 전체 이 영역을 자유롭게 누릴 수 있다. 아, 그런데 반대 포지션을 들고 여기서 이렇게 여행을 간다든지, 예, 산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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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가는 올라가는데 자기는 반대 포지션 매수를 들고 계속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어떤 그런 행위를 우리가 매매하면서 하고 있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바로 이와 같은, 예, 것을 여행하는 것이 해외 선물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얘기는 생략을 하고, 예, 단지 여러, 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 오후 이평선은 물론 일봉은 다르겠지만 우리가 일, 일, 데이 매매할 때 있어서는, 예, 주가가 이동하는 선입니다. 그리고 이십이평선은 단기 파동, 즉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모든 신호, 예, 대체적인 신호는 이십이 평의 전후를 약간씩 변형을 시켜서 만든 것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 파동의 진입자는 이십이죠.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 중기 파동이라든가, 그 다음 장기 파동은 육십 기준 내지는, 예, 백이십, 백팔십 이렇게 됩니다. 예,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동평균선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좀 예 차트 보고 구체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동평균 쭉 있죠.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역배열, 정배열 다 아시죠? 예, 그래서 이동평균선은, 어, 이동평균선은 주가의 이동평균선을 해결하는 본능이 있다. 그렇죠. 왜? 이동평균선이 있으면 이동평균선을 따라서 주가는 계속 이렇게 얘를 갖다 붙여서 이렇게, 예, 하는 회귀 본능이 있다. 아, 그리고 이격도죠. 이게 이격도의 반복의 바로 파동이다. 아, 라는 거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이동평균선은 우리가, 아, 매수 매도를 이렇게 하는 기준이 되지만, 예, 강력한 추세의 방향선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겠다. 특히 장기 이평선, 예를 들어서 백이십이 평이든 육십이 평이든 물론 틱, 틱이나 분봉이 다 다르겠지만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어, 그토록 보고자 하는 방향성의 추세 지표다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예, 이동평균선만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단순한 파동 훈련이 엄청나게 해야 됩니다. 예, 실제로 그 이렇게 매매하는 거 보면은 이동평균선은 알고 있지만 수익을 못 냅니다. 어, 왜 그럴까? 예, 그러니까 많은 연습을 통해서 반드시 수익을 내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아까 똑같은 얘기죠. 자, 그래서 뭐 이건 여러분들 그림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서너 개씩 이렇게 해서 역배열, 정배열로 이렇게 쭉 굽이치는 어떤 그런 선들입니다. 예, 결국은 이제 지지저항선이죠. 뭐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 우리는 육안으로 이런 지점이라든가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예, 올라왔다가 장기 평 이렇게 갔다 이렇게. 근데 왜 이 보고 있으면서 이 기준대로 매도를 하지 않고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사고 있느냐 이런 얘기죠. 그죠? 예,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은 예, 이동평균선도 그렇고 주가도 그런데 모였다가 다시 확산을 하고 확산한 것이 다시 모이고 이렇게 무한 파동을 치는 것이 결국 어떤 주가의 흐름이다라는 것 뭐 다 알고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예, 우리의 모든 진입은 확인 진입하고 극전 진입 두 개로 나눠진다. 예, 그러니까 중심, 중심이라는 개념은 뭐냐면은 이제 예, 이동평균도 중심이죠. 일목균형도 중심입니다. 중심선도 중심이야. 어떤 기준은 항상 확인, 그 기준을 넘어가면 거기서 매수 매도 해라 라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우리가 대체적으로 진입하는, 진입하는 것은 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상승 N자 파동과 하락 N자 파동의 진입입니다. 확인을 하고 반등 주고 내려갈 때 저항받을 때 매도하고 확인을 하고 내려가서 돌아갈 때 매수해라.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요거를 맹훈련을 해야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해. 어떤 기준을 놓고 넘어갔다. 자, 육십 평 넘어갔다. 자, 내려와라. 돌아갈 때 매수해라. 이걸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근데 의외로 이 N자 파동에 대한 연습이 전혀 안 돼 있다는 겁니다. 예, 대부분 제가 리딩을 하거나 얘기할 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바로 하락 N자든 상승 N자의 바로 이 지점, 이 절묘한 지점을 찾고 이 호가창 지지장을 보면서 여러분 딱 진입하는 순간 손절을 길게 걸 필요가 없어요. 왜? 이 지점을 벗어나면 바로 반대로 틀기 때문에 에, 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섯 틱에서 열 틱. 그래서 진입에 성공을 할 수 없다? 라고 하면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농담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대단히 섬세한 진입 자리에 절묘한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것. 예, 그것이 바로 그 실전 훈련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호가가 아무리 빠르더라도, 아무리 느리더라도, 아무리 불규칙 파동이 오더라도 그렇게 진입해서 방향성을 가지고 밀고 수익을 내면 되겠다. 이 훈련을 우리는 집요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 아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들은 반드시 해외 선물을 할 때 해야 된다. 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동평균선은 이동평균선 많이 갖다 놓으면 예를 들어서 오일선부터 저기 백이십, 이백까지 쭉 촘촘하게 간격을, 어, 십 단위로 쭉 해놓으면 이렇게 그물망 차트가 됩니다. 그물망 차트 아시죠? 이걸 색깔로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그물망을 보고 있으면 파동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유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차트도 만들 수 있고, 제가 오늘 자 이렇게 색깔을 넣어서 만들 수도 있고, 예, 육안으로 볼 수 있죠. 그죠? 아니 바보고 어떤 그 어린아이가 야, 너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계속 매도해야 된다. 매도. 자, 이렇게 올라가면 매수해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돌아칠, 어쨌든 이거를 못한다라는 것은 이해가 안 된다. 아, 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해외 선물을 할 때 여러 시황이나 복잡한 이론이나 아, 뭐 여러 가지 얘기 있습니다. 예, 우리가 그러나 실전 매매에 있어서는 그런 거 참고로 하되 실제 수익 내는 것은 그것이 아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게 제가 그 예 차트를 엄청나게 많이 오늘, 에, 만들어 왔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일단 보시면, 자, 구백 틱 이십일 선의 나스닥입니다. 이게 어제 차트예요. 오늘 요러고 있어요. 요러고. 자, 그랬을 때 제가 얘기해 구백 틱에 이십일 선이면 색깔 바뀔 때 진입해라. 그러면 여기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아, 머리 아프다. 정말 머리 아프네. 물론 비록 구백 틱이지만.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이 굉장히 큽니다. 잘 보세요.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백 틱에 육십일 선. 그러니까, 에, 틱이 클수록 또는 이평선이 클수록 뭐다? 방향이 크게 나기 때문에 수익이 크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백이십 틱도 있고 삼백육십 틱 있고, 저는 실제 리딩을 백이십 틱, 삼백육십 틱 뭐 다양하게 합니다. 예, 하지만 여러분들 일반적인 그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너무 심플하게 해라. 어떻게? 자, 보이는 색깔 보이는 대로 여기 매도해라. 매도. 매도하고 여기 매수. 자, 어제 예, 금요일이죠. 예, 박스 구간이었죠. 여기 보시면 여기 색깔 바뀔 때 매수해라. 매도, 매수 이렇게 예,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방향을 빨리빨리 바꿔주고, 그리고 지난번에 강의했던 중심, 중심 내려가고 육십일 선 내려가고 색깔 바뀌면 매도해라 라고 얘가 말해주면 나스닥이 뭐 어떻게 돼가지고 예를 들어 시황이 트럼프가 다 필요 없고, 예, 그냥 매도하고 수익 내면 됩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것은 구백 틱의 백이십일 선 똑같은 나스닥 차트입니다. 똑같은 나스닥 차트인데 여기서 들어갑니다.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서 쫙 여기까지 갑니다. 이렇게. 이해 가시죠? 자, 이 백이십 선 구, 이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실 겁니다. 장기 평선일수록 추세 쭉 이렇게 끌고 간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백팔십일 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여기, 여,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파동치면서 쭉 이렇게 올라갔죠. 저기, 저기서부터 쭉 내려왔죠. 저런 쉬운 매매를 왜 안 하느냐라는 겁니다. 차트 단순하게 해서. 해외 선물은 간단하게 심플하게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 다음 이백사십일 선입니다. 점점 더 길어집니다. 추세가 확연하게 보이죠. 예, 최근에 예, 쭉쭉 어, 어, 그 다음 삼백육십일 선까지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평선 저기서부터 삼백육십일 굽이치는 게 보이죠. 색깔 넣고 하니까 확연하게 얘들의 방향성이 보입니다. 반드시 이평선은 이렇게 굽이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똑같은 나스닥 구백 틱을 이평선을 다르게 쭉 놨을 때, 야, 나는 이십 일 할란다. 나 육십 일 한다. 선택을 해야 된다. 그리고 틱도 선택해야 된다. 에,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에, 그 다음에 구백 틱, 그 다음 뭐 여러 차트인데요. 백이십일 선 골드입니다. 예, 골드 지금 오늘 또 내려가고 있죠. 자, 요렇게, 예, 그 다음에 구백 틱 육십일 선 오일입니다. 오일 박스 구간에서 여기 매수, 매도, 매도. 하지만 전체 큰 골격은 반드시 나온다 라는 겁니다. 예, 예, 우리가 보통 열 틱, 스무 틱, 삼십 틱 수익 내기 힘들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 기준대로 하면 열 틱, 스무 틱이 아닙니다. 이게 보통 한 삼, 사십 틱 됩니다. 구백 틱은. 심지어는 오십 틱, 백 틱까지 나갑니다. 비록 박스이지만, 네, 여러분들 그 사실 알아야 되고, 이것은 최근에 유로, 자, 오늘 이 저녁까지 차, 한 건데 계속 내려왔죠. 예. 자, 여기 보면은 유로 이백사십일 선입니다. 도대체 전부 다 매도죠. 자, 그 다음 에스앤피 삼백육십일 선입니다. 구백 틱. 예, 확연히 추세 방향이 보인다. 이런 데 진입하면 된다. 뭐 다중바닥이라든가 이런 걸 조금 알면, 예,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평선을, 장기 평선을 가지고 여러분 심플하게 진입하고 수익을 내라 라는 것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사십 틱 백이십 틱 항셍입니다. 예, 오늘 항셍이에요. 항셍 보면은 저기 여러분 색깔 바뀌는 어떤 지점들을 여러분 볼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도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위쪽 쭉 가다 요렇게 해서 다시 뭐 이런 식으로 쳤는데, 뭐 이런 지점이라든가 이런 지점이라든가 이런 지점에서 항셍이 아무리 빠르지만 결국은 어떤 기준을 넘어가면은 방향이 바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항셍, 나스닥일수록 호가창을 보지 말고 뭘 봐라? 바로 이 차트를 보면서 차트가 가는 대로 따라다녀라. 그거 왜 못하겠느냐 라는 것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자, 어, 파운드입니다. 여기서 보면, 예, 추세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이건 뭡니까? 십 년물 국채입니다. 최근에 좀 반등 시작하고 도대체 예, 하락의 예, 예, 파동이 계속 되고 있죠. 예, 그 다음 구리, 육, 구리 백팔십 틱. 자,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야, 저 색깔 바뀐 데 들어가면 수익 날 수 있겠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이평선이라는 겁니다. 예, 보이는 대로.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방금까지는 틱봉을 봤습니다. 이제 분봉인데요. 자, 분봉을 보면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분봉은 반드시 뭐 일 분봉, 오 분봉, 십오 분봉 있지만 그것은 이제 단기 파동 활용, <clears throat> 활용하는 것이고 반드시 삼십 분봉, 육십 분봉, 이백사십 분봉을 반드시 봐라. 특히나, 어, 장기 추세 매매, 특히 이박 삼 일 또는 방향성은 반드시 그 분봉을 보고 당일 매매에서 틱봉으로 섬세하게 진입하는 것이 필요하다입니다. 자, 어찌, 어찌되었든, 어, 지금 그, 어, 삼십 분봉 육십일 선 기준으로 나스닥을 매매한다고 했을 때, 에, 여기 그 선 있죠. 네, 선에서 색깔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하고, 여기서 매도를 하고, 자, 여기는 이제 매수 매도 공전이죠. 열심히 매수 매도를 하면 됩니다. 에, 제가 얘기하는 것은 훈련에서 심플하게, 예, 그렇게 하다 보면은 한쪽으로 확 갑니다. 이렇게 확 가요. 이렇게. 예, 하면 된다. 그런데 이 방향이 바뀌었어도 미련을 가지고 들고 있는 것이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명확하게 해놓고 계속 방향을 바꾸라. 그러면 삼십 분봉이나 육십 분봉은 한 방향 잡으면 그 추세가 삼 일 이틀 동안 쭉 간다. 바로 이런 매매가 수익 매매가 아니겠느냐. 기준이 아니겠느냐. 너무 단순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분봉 백이십 선 기준으로 에스앤피를 봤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에스앤피의 움직임을 보면은 저기가 사월, 네, 사월 달이죠. 거의 초반 정도 됩니다. 상승 추세 쭉 갔다가 하락 추세를 여기서부터 해서 잠깐 반등했다가 요렇게, 요런 걸 잘해야 됩니다. 요런 거, 요렇게. 올라왔다가 내려가면 바로 매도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요렇게 했다가 이렇게 지금 턴했죠. 이렇게. 그리고 이런 지점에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질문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여기서 놀고 있으라고? 여기서 자꾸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예, 그것은 다음 주에 강의합니다. 예, 이해가시죠? 우리는 어떤 지금 어떤 명쾌한 기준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 사는 극전 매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분봉의 육십일 선 골드입니다. 최근에 육십일 선 기준으로 삼십 분봉의 골드를 매매한다고 했을 때, 예, 그 선은 뭐냐? 예, 여기 뭐 여, 여기서 매수를 하고요. 매도를 하고 여기 살짝 매수 매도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제 전체적인 역배열이기 때문에 올라와서 내려갈 때 반드시 매도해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찌되었든 저기 상승 추세 올라오는 것도 반드시 이렇게 기준대로 올라왔다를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뭐 쭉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 유로입니다. 백이십 선으로 유로를 보니까 예, 사월 이십일부터 여기서 매도 때려서 도대체 매수할 장소가 없네. 물론 뭐 예, 극저 매매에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쭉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죠. 어, 이런 차트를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이 큰 방향을 보고 진입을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엔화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이게 한 칠, 팔 일 동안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파운드, 네, 뭐 쭉쭉 보면은 눈에 확확 들어옵니다. 이렇게 때로는 그, 어, 십오 분봉 천연가스인데요. 단기 매매할 때는 이런 거 활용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에, 이동평균선을 봤습니다. 어, 굉장히 그 간단하게 색깔 보이는 대로 <clears throat> 장기 이평선을 놓고 당일 매매든, 에, 이박 삼일이든 십오 일이든 기준을 설정해서 쭉 밀어가는 해외 선물의 진정한 추세 매매를 심플 단순하게 접근을 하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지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목균형인데 간단하게만 말씀드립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목균형에 대해서 여러분 다 아시니까 쭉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른 게 아니라 일목균형은, 네, 제가 좀 이따 차트에 보였지만 하나만 딱 전달하고 하겠습니다. 일목균형 여러분들 뭐 공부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것은 뭐냐면 일목균형의 양운과 음운에 주가가 다가갈 때 변곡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 하나만 말씀드리면 다 아실 텐데, 예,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치다가 여기 양운입니다. 양운으로 내려가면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아래로 빠집니다. 빠져서 이렇게 돌아 올라오거나 음운으로 쭉 추세 갑니다. 자, 여기 얘가 파동을 이렇게 갈 수도 있었지만 극복 못하고 다시 내려가면 또 내려갑니다. 여기 음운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N자 파동으로 추세 전환을 하고 여기서 추세 꺾여서 다시 음운으로 내려가는 이렇게 되죠. 예, 일목균형은 구름 위아래를 보는 건데 구름의 주가가 다가갈 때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션을 야, 변곡이 생길 수 있다. 청산하고 반대 포지션을 취하자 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좀 더 상세한 것은 다음에 얘기를 하기로 하고 예시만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일목균형 연습을 하고, 에, 일목균형도 결국 이평선이다. 알았죠? 예, 이렇게 심플하게, 예, 활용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어, 이겁니다. 결론은 여러분 이동평균선으로 수익 내야 된다. 이동평균선을 수익 못 내는 사람은 해외 선물을 해서는 안 된다. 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건데 세계인들이 보고 있는 어떤 기준을 가-, 위배해서 내가 포지션을 갖고 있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동평균선과 지난 시간에 얘기한 중심선만 가지고도 저는 충분히 해외 선물을 단순 편하게 할 수 있다. 맹렬히 연습해서 좋은 수익 많이 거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차트만 보고 좀 진입만 섬세하게 잘하면 성공적인 매매할 수 있다라는 게 랭보시스템 트레이더의 지론인데요. 자, 진입 자리에 대한 이야기 오늘도 자세하게 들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좀 강의를 들으시면서 오늘 퀴즈에 대한 답을 찾느라 좀 많이 분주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트레이더님께 다시 한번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더님 오늘의 퀴즈의 소개 다시 한번 해주시면서요. 힌트 하나만 같이 주세요.
어, 네, 오늘은, 어, 조금 전에 제가 얘기한, 음, 어, 내용도 들어있는데, 우리가 종목의 방향성과 진입, 진입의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어, 일 번은 현재가, 이 번은 당일 변폭의 중심선, 어, 삼 번은 이동평균선이죠. 예, 지난번 제가 강의했던 가장 중요한, 예, 당일 변폭 또는 해외 선물의 가장 기본 개념인, 예, 그것과 오늘 강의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훈련해야 될 바로 그것, 예, 그것은 강력한 진입 기준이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하지만 하나는 항상 요동치는, 예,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네.
네, 오늘 유난히 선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었죠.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정답에 대한 감을 좀 잡으셨을 것 같은데요. 실시간 문자 참여 가능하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는 잠시 후에 실전 매매 트레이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